Rolling up the payroll. Do really buy my Gouda a lot, a lot. Wow. Big butt hump for shot for shot.
안녕하세요, 포크내사랑입니다. 오늘은 어, 구보다 굴삭기 유 십칠이라는 모델 세 가지 종류 이제 전시를 해놨습니다. 자, 좌측부터 보시면 요거는 이제 이천십팔 년식 모델이고요. 요거는 이천이십 년식, 그 다음에 요거는 어, 이천이십삼 년 신차 모델입니다. 요 세 가지를 다 판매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이천십팔 년식 모델부터 이제 외관하고, 어, 가동 시간, 그 다음에 이제 도색 여부 뭐 이런 거 자세한 내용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장비는 지금 이천십팔 년식 유 십칠이라는 모델입니다. 외관상 상당히 깨끗한 게 보여지실 겁니다. 이 장비는 이제 연식이 한 오 년 정도 경과하다 보니까 외관에 이제 기스나 이런 부분이 많아 갖고, 어, 전체 도색을 했는 장비입니다. 그래서 뭐 신차급처럼 이제 색상이 깨끗한 게 보이실 건데요. 요거는 올빛 유격 수리와 올도색을 진행한 상태고요. 지금 가동 시간을 보시게 되면 이천칠백 시간 운행한 장비입니다. 오 년 치고는 뭐 가동 시간이 그렇게 많다고는 생각 안 드는 그런 장비이고요. 요거는 이제 현재 천팔백오십만 원에 지금 광고 중이며 뭐 부가세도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농장용으로 이제 사가시는 분 위주로 이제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. 현재 트랙 상태를 보게 되면, 어, 신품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한 뭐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가 남아 있고요. 트랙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바가지 삼 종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식 구보다 유 십칠이라는 모델입니다. 요것도, 어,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바가지 삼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트랙 상태는 뭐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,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. 농장용으로 쓰신 분한테는 이제 뭐 사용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겠지만 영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타다가 이제 교환을 해야 될 정도로 그렇게 트레드가 좋은 상태는 아니라고 그렇게 보여지네요. 이 장비는 지금 외관이 지금 십팔 년식 보다가 조금 지저분한 게 느껴지실 겁니다. 그러나 관리 상태가, 어, 삼 년 지난 장비치고는 외관에 그렇게 큰 기스가 없어 갖고 전체 도색은 하지 않았습니다. 십팔 년과 비교해 보시면 이거 호불호는 나, 나눠지겠지만, 어, 재치를 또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색상을 또 가지고 가시니까 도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걸 원하시, 어, 구매해 가시면 되고, 어, 도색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은 요거 장비를 선택해 가시는 것도, 어, 탁월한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또 이 장비의 또 장점이라면 삼 년 지난 장비치고 가동시간이 천삼백 시간 밖에 운행을 안 하는 그런 특급 장비입니다. 요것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마지막에 보여드릴 장비는 이제 신차입니다. 저희가 이제 렌탈을 돌리려고 장비 두 대를 내렸는데, 기존에도 렌탈하는 장비가 있기 때문에 한 대는 그냥 정리할까 해서 저희가 이제 구매한 원가로 그냥 다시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뭐 새 차라해서 뭐 다른 뭐 설명 드릴 필요가 없는데요. 바가지는 아직도 이렇게 뭐 밴딩해 놓은 상태 그대로 돼 있고 그냥 신차는 신차입니다. 저도 중고 장사를 하지만 신차를 한 번씩 내리게 되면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. 새 차를 팔고 싶은데 어 아무래도 그래도 뭐 중고가 제한은 또 맞는 것 같아 갖고 어 이렇게 중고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가동 시간은 뭐 볼 것도 없습니다. 이렇게 뭐 영 시간 밖에 안 타는 그런 장비입니다. 의자도 헤어질까봐 이렇게 방수 커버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, 어 그리고 공구함 세트, 그 다음에 그 정비 책자 이런 것도 같이 다 드리고 있고요. 요거는 지금 이천사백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그 타 업체에서는 지금 이천육백 싸게 했는데도 한 이천오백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저희는 요거 이천사백에 판매하니까 혹시나 영업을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, 요 장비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이제 제가 세 가지 모델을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, 이천십팔 년식 천팔백오십, 이천이십 년 이천만 원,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이천사백만 원. 금액 차이가 별로 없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그만큼 구보다는 이제 신차 가격도 저렴하지만 그만큼 감가율이 없는 그런 가성비 좋은 장비입니다. 지금 마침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얀마 굴삭기가 신차가 들어왔는데 같이 비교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장비가 이제 얀마에서 새로 나온 이천이십삼 년 모델인데, 어, 지금 보면 바이오 십칠 에이치디라는 모델입니다. 이 장비는 신차 가격이 삼천만 원입니다. 주행 모타 개선품이 들어가 있는 타입인데요. 요거는 가격이 그 구보다와 비교했을 때 지금 한 육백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. 얀마 굴삭기가 뭐 좋다고 정평이 나와 있지만, 어, 이 장비가 나중에 감가율로 비교했을 때 중고로 판매되는 가격은 거의 구보다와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많이 차이 나도 한 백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, 요거는 뭐 선택의 기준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얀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더 주더라도 얀마 굴삭기를 사시면 되고, 그래도 나는 저렴하면서 가성비 좋은 장비를 사겠다 하면 이렇게 구보다 장비 선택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여지니까 어, 요 장비 어, 판매되기 전에 어, 영상 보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요, 요 장비 이천이십삼 년 요 모델은 저 뒤에도 한 대 있지만 한 대만 판매할 예정입니다. 이달 한정 판매이니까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